안녕하세요. 골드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한남더힐의 91평 방탄소년단이 숙소로 사용하고 있는 구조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현관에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신발장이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에 보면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요. 팬트리 공간 또한 굉장히 넓어서 지하로 세대 창고를 사용하러 간다든지 그럴 필요가 없이 세대 내에서 모든 게 다 진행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91평 기역자 구조는 방 4개, 욕실 3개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우측으로는 주방, 거실, 안방, 그리고 이 왼쪽으로는 자녀방 존으로 해서 서재와 방 2개, 그리고 게스트 욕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을 먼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이런 식으로 해서 주방 가구로는 독일 에거스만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 도어가 있어서 안쪽에 수납 공간이 되도록 되어 있고요. 주방 가전 같은 경우는 이 와인셀러는 밀레 제품으로 긴 와인셀러가 들어가 있고, 여기는 냉장고 자리예요. 냉장고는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자, 가게나우 제품으로 해서 빌트인 냉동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기역자 구조 중에서도 지금 테라스가 없는 발코니가 있는 구조는 뒤쪽으로 해서 주방 쪽, 그 다음에 드레스룸 쪽이 이런 식으로 트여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븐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메이드 이모님이 쉬실 수 있는 방이 하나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가 이제 메이드 이모님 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세대 같은 경우는 상주하는 메이드 이모님이 안 계시고 그냥 이제 수납 공간으로 해서 잠시 쉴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놓은 집입니다. 여기는 빌트인, 여기는 이제 김치냉장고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쪽이 보조 주방입니다. 여기가 이제 세탁기 놓는 자리가 됩니다. 그리고 싱크볼, 그다음에 쿡탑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스타일러 보이시죠? 스타일러도 한남더힐 같은 경우는 기본 제공이었습니다. 자, 이쪽은 보일러실입니다. 91평 기역자 구조 같은 경우는 현관문이 이렇게 두 군데로 나와 있습니다. 저 앞쪽은 이제 메인 세대가 다니는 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메이드 이모님이 다니는 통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방을 다 보셨고요. 이제 거실입니다. 집 자체가 이제 남쪽으로 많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는 테라스가 없는 대신에 요 정도의 크기의 발코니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세대 같은 경우는 요 안쪽을 이렇게 정원으로 꾸며 놓으셨어요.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창호는 이건창으로 시스템 이중창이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정원을 예쁘게 꾸미실 수가 있고요. 자, 세대마다 개성을 잘 살려서 만드시는 집이 많습니다. 자, 이제는 master bedroom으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master bedroom입니다. 약 한 10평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 세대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붙박이장을 별도로 설치를 하셨는데 보통 기본 제공은 이 붙박이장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은 부부욕실과 파우더실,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자, 이제 놀라지 마시고요. 자, 여기가 드레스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드레스룸이 양쪽으로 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마치 연예인 드레스룸 같으시죠? 이렇게 이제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부부가 각각 한 곳씩 사용을 하게끔 되어 있고요. 사용을 안 하실 때는 슬라이딩 도어로 닫아 놓으시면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쪽은 수납 공간이에요. 그래서 가방이라든지 이제 잡다한 것들 다 넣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수납 공간도 크게 짜여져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뒤쪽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트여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테라스가 있는 세대는 테라스가 있는 대신에 뒤에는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공간, 이 통로와 드레스룸 공간이 굉장히 좀 좁아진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그러니까 테라스가 없는 세대는 대신 뒷공간이 굉장히 넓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렇게 뒷공간이 트여 있는 거죠. 여기는 이제 파우더실이고요. 부부욕실 또한 뒷공간이 이제 트여 있어서 열려 있습니다. 창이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요. 세면대는 두 개가 들어가 있어서 부부가 각자 사용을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샤워 부스가 들어가 있고요. 양변기가 있습니다.
발코니에서 보이는 모습을 잠깐 안내해 드릴게요. 자, 이동 같은 경우는 이제 밑에 집과 그 밑에 집은 발코니가, 그러니까 테라스가 있는 세대고요. 이 세대는 발코니로 대체한 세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뒤쪽으로 해서 자, 옆쪽으로 보이는 저 산이 매봉산입니다. 예전에 왕이 매사냥을 했다는 곳인데요. 자, 크게 남산하고도 연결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요 옆에 보시면 창이 두 개가 있습니다. 다 이 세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사용하는 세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창을 이중으로 넣어서 이제 채광을 극대화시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세대 분리를 해서 이제 자녀들이 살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이쪽 방 같은 경우는 서재로 사용하는 방입니다. 여기 앞쪽에 창이 있고 옆쪽으로 해서도 정원이 보일 수 있는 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재 공간이기 때문에 책꽂이가 들어가 있고요. 이 벽 같은 경우는 요거는 가벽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제거를 해서 아예 넓게 이쪽에서 보셨을 때 그냥 아예 이렇게 뻥 뚫린 그런 서재로 만드실 수도 있는 상황, 그 벽이고요. 여기는 게스트 욕실입니다. 세면대는 하나고요. 안쪽으로 해서 양변기와 그리고 샤워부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으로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자녀방입니다. 이쪽은 이제 자녀방 중에서 조금 큰 방으로 해서 욕실이 딸려 있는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욕조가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 해서 세면대와 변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쪽 상단 부분에 이렇게 창이 나 있어서 채광을 극대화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붙박이장이 양쪽, 그러니까 화장실 들어가는 입구 옆쪽으로 해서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 방도 한번 보시고요. 이쪽 방 같은 경우는 뒤쪽으로 해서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고 이쪽도 이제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간의 워크인으로 해서 수납을 굉장히 많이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 방 크기가 약 5평 정도 나오고요. 아까 욕실에 있던 방은 약 7평 정도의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구조가 이제 방탄소년단이 숙소로 사용하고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골드부동산이었습니다.